샬롬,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님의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두 주간 교회에서 모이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편하십니까? 아니면은 그리워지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상황과 우리의 결단으로 지금 모이지 못하고 있지만 이 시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교회 공동체를 더욱 사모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느헤미야를 보려고 합니다. 함께 말씀 나누시면서 함께 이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귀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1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여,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느헤미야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진 때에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 모든 나라가 사라진 때의 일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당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사라진 지 몇십 년이 지난 때의 일입니다. 이런 사람들, 이 유대인들이 흩어져서 모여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이것을 디아스포라라고 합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을 세계 이곳저곳에 흩뿌려 놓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디아스포라라는 말은 어원적으로 흩뿌려지거나 퍼뜨리는 것을 뜻하는 헬라어 디아스포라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한자어로 만약에 옮긴다면 파종 또는 이산이 되겠습니다. 성서에서 디아스포라가 처음으로 언급되는 부분은 신명기 28장 25절입니다. 내가 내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라는 말, 흩어지다 라는 뜻에서 히브리어 단어 야차를 헬라어 디아스포라로 번역하면서 이 디아스포라는 강대국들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본토에서 강제로 쫓겨나서 타 지역으로 이주하게 될 때 사용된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디아스포라는 유대인들이 해외로 흩어진 역사적 현상과 그 문화적 발전 혹은 그 집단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강제로 여기저기 흩뿌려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다시 모으시기 시작하십니다. 주전 538년에 이 페르시아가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킨 이후에 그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바벨론 포로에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국으로 돌아가게 할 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그곳에 가서 성전도 짓도록 재건하도록 하는 칙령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돌아간 이후에 가장 먼저 이 유대인들이 한 일은 무엇이냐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성전이 재건되었다는 것, 성전을 재건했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이거는 그냥 큰 의미가 있다 정도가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는 어떤 삶의 한 부분과 전부와도 같은 것입니다. 당시에 고대인들의 생각에는 어떤 생각이 깔려 있었냐면 성전과 신을 동일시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크면 신도 크다라고 생각했고, 그럼 성전이 없으면 신이 머물 수 있는 곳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신이 없다라고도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대로 귀환도 이루어졌고 그리고 성전도 다시 지어졌습니다. 비록 전에 그 솔로몬의 성전의 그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초라한 성전이지만 이 고대인들의 생각에 드디어 하나님이 다시 예루살렘에 오셨구나, 하나님이 다시 우리 민족 가운데에 오셨구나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성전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당시 이 시대 사람들은 성전이 있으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성전이 재건되고 나서 이 사람들이 무엇을 기대했을 것 같습니까? 다시 다윗 왕조가 시작되는 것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세워지는 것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기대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기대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다시 잊혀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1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가 읽었으니까 제가 읽지는 않겠지만 예루살렘이 불탔다라는 소식을 느헤미야가 듣습니다. 이때는 아닥사스다 왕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지금 들은 말은 예루살렘 성이 불탔고 성문들이 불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이 무너지고 불탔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예루살렘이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공동체성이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의 영성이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의 그 신앙 공동체가 무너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느헤미야는 당장 슬퍼하면서 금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느헤미야의 반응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공동체성을 흔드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정부의 명령 때문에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이 시대적으로 이런 바이러스가 생겨났고 그 바이러스가 생겨나는 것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지역을 섬기기 위해서 예배를 잠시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드리기로 결정을 했는데 그것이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 어쨌든 우리는 공동체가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겠습니까? 그냥 어쩔 수 없지. 좀 편하네. 가족들이 있으니까 좋네. 예배 교회 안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이스라엘이 망한 지 100년이 다 되어가는데 느헤미야는 예루살렘도 본 적도 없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포로로 잡혀온 나라에서 너무나 잘 되고 있고 잘 살고 있는데 지금 느헤미야는 슬퍼하면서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느헤미야와 같이 금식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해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지금 자리하고 있는 술관원이라는 자리, 그냥 뭐 술을 대고 뭐 이렇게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지난 설교 때도 말씀하셨지만 왕의 목숨과도, 왕이 먹는 음식, 왕의 목숨과도 직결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얼마나 왕이 신뢰하는 자리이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느헤미야였습니다. 그 자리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살았겠습니까? 포로로 살면서 얼마나 차별을 당하고 혐오스러운 얘기를 듣고 얼마나 서러운 일을 겪으면서 그 자리에 올라갔겠습니까? 이제 좀 살만한데 난 이제 좀 이제 왕의 신뢰를 얻고 있고 걱정이 없을 때의 일입니다. 예루살렘이야 어찌되었든 지금 나만 잘 살면 되는데 살만한데, 유대 공동체야 어찌되었든 나는 지금 잘 나가는데 무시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나는 이제 내 나라는 페르시아야 라고 생각도 할 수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 소식을 듣고 금식하면서 슬퍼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왕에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을 지으러 가겠다라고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마 느헤미야도 엄청나게 고민했을 것입니다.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왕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교회에 지금 우리가 약한 부분도 있고 또 기도해야 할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무너진 부분을 보고 약한 부분을 보고, 아이, 난 안 그런데 뭐 다른 데도 비슷한데 다른 데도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면서 그냥 넘어가시겠습니까? 내 문제 아니라고 하면서 그냥 지나가시겠습니까? 나 살기도 지금 바쁜데 여기까지 무슨 걱정을 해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물으시겠습니까? 누군가 하겠지 하면서 못 본 척 하시겠습니까? 느헤미야가 성벽만 재건한 것이 아닙니다. 느헤미야서를 보면 토지제도를 개혁하고 노예제도를 개혁하고 성전을 척결하고 안식일을 개혁하고 통혼금지와 같은 이 유대 공동체의 공동체성을 회복하기 위한 것들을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합니다. 느헤미야가 성벽만 재건했다라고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여러분 찾으십니다. 교회가 힘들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렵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교회 공동체가 약해졌다, 무너졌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금식하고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내던지면서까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계속해서 이 땅의 교회 공동체를, 공동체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직접적으로 박해하고 무너뜨렸다면 이제는 교묘하게 무너지는지 알 수 없는 것처럼, 박해당하는지 아닌지 알 수 없는 것처럼 공동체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주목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위해서 걱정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여러분들을 주목하신다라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느헤미야처럼 사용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가 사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마을이라는 공동체를 위해서, 목장이라는 공동체를 위해서 내 삶을 드리고 내 손에 있는 것을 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어지러운 시대에도 불러주시고 이 시대의 디아스포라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눴습니다. 들었습니다. 들은 대로, 은혜 받은 대로 그 말씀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서 가정이 약해져 있고 사업장과 기업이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저희들 기도로 느헤미야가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기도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 가운데에 느헤미야의 삶에 또 예루살렘 공동체의 삶에 하나님의 은총이 임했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에도, 우리들의 가정에도, 기업에도, 사업장에도 주님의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견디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먼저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모든 지역사회의 사람들과 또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직분자들, 장로님, 디렉터, 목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을 위해서 들은 말씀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